오늘은 깻잎장아찌 지짐입니다.
이렇게. 깻잎 먹는 다섯 살 너무 멋진데요? 저 최고! <laughs>
고기 먹을 때만 꺼내 먹게 되는 깻잎장아찌. 이렇게 먹으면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. 다섯 살 막둥이도 계속 찾는 맛이랄까요?
또 줘? 아.
엄마가 주신 귀한 깻잎장아찌 백오십 그램. 최대한 국물 없이 깻잎만 팬에 올려주고 물 백오십 그램에 시판 된장 삼분의 이 큰술 넣어 잘 풀어줘요. 깻잎 위에 올려 뚜껑 닫고 중불로 끓여주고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여 삼십 분 뭉근하게 끓여줘요. 중간에 깻잎을 한번 뒤집어주고 자작하게 끓여준 뒤 들기름 한 바퀴 뿌려주면 온 가족이 맛있게 먹는 깻잎장아찌 지짐 완성입니다.
밥도둑이에요, 밥도둑.
음, 우와, 잘 먹네. 한장 줘? 응, 끝.
음, 깻잎 이거 하나 남았는데 서줘?
음, 아, 그만 먹어.
응. 맛있어? <laughs> 깻잎 먹는 다섯 살 너무 멋진데요? 응? 최고! 저 최고! <laughs>